254번 이 문제는 조금 차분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죠. 표 1과 표 2 두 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표 1 제목 단위 확인하고 밑에 조건 체크하고 표 2 제목 단위 확인하고 밑에 있는 조건 체크합니다. 기역 만 1세 초과 만 2세 이하. 자, 표에서 만 1세 초과 만 2세 이하 찾으면 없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 중간에 끼어 있다는 얘기죠. 인원 33% 이상은 이든샘 어린이집이다. 자, 이든샘입니다. 이 표에서 특이한 점을 빨리 찾을 수 있어야 되죠. 자, 여기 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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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초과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분리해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정원 이 값이 이들 데이터 합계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이 표는 누적 도수 분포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값을 가지고 봐야 되죠. 전체 값도 차이값을 봐야 되죠. 자, 이든셈입니다. 그러면 여기 차이값은 40이죠. 그래서 120분의 40, 그러면 3분의 1이죠. 33% 맞습니다. 니은 올고은 어린이집 현재 교사 수는 18명이다. 자, 올고은입니다. 그러면 자, 교사 관련된 정보 이것을 서로 비교해야 되겠죠. 1살 미만 6명입니다. 교사는 3명당 1명을 고용할 수 있죠. 그래서 둘이 되는 거죠. 여기 자 20입니다. 그러면 5, 4, 20, 4명. 여기 자 28명이죠. 그래서 4, 7, 28, 4명. 자, 여기 차이값은 50입니다. 여기 나이 해당되죠. 그러면 자 45, 그래서 4명이죠. 자, 만 4세 초과입니다. 그러면 여기 차이값이 42. 자, 여기는 차이값을 내면 안 되죠. 이 두 개의 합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98이죠. 자, 여기 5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6, 10, 19명이죠. 근데 18명이 됐기 때문에 틀렸죠. 자, 디귿을 보세요. 정원 대비 현재 원아수의 비율이 가장 낮은 어린이집은 아이온이다. 자, 이것을 판단해야 되는데 일단 답부터 찾는다면 기역은 들어가고 니은은 빠져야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압축할 수 있죠. 그래서 디귿은 이따 보기로 하고 리을 볼게요. 윤빛 어린이집은 교사를 추가로 고용하지 않고도 자, 만 3세 초과 만 4세 이하 어린이 최대 5명까지 충원할 수 있다. 그러면 윤빛이죠. 자, 이 차이값을 빨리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 20이고 여기 21이고 여기 자, 51입니다. 여기 42죠. 만 5세 초과는 그대로 가져가야 되죠. 그러면 자, 1일 값들을 합계 내는 거죠. 합계 내면 181이 됩니다. 밑에 보면 원화수 정원을 초과할 수 없다 그러죠. 정원이 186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값 5명이죠. 그래서 5명 더 충원할 수 있죠. 답은 4번이죠. 자, 디귿을 보겠습니다. 아이온 어린이집 비율에 대해서 묻고 있죠. 자, 이것은 아이온 각 차이값을 구해서는 그 차이값을 분자에 올리고 이것을 분모에 넣고서 비율값을 각각이 비교하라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아이온 보면 비록 분모값이 가장 적기도 하지만 이 차이값도 가장 적게 나타나죠. 그래서 분자값도 가장 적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율이 가장 낮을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255번. 자, 표에 누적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누적 도수 분포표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차이값을 빨리 찾아낼 수 있어야 되죠. 자, 밑에 까지, 직후 이와 같은 개념에 대한 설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기역 09시 직후부터 12시 정각까지, 그러면 자, 여기까지죠. 전체 인원은 39명입니다. 자, 13시부터 17시까지 그러면 이렇게 되죠. 여기는 43이죠. 이게 더 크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니은 09시 직후부터 매 1시간 단위별로 자, 방문한 인원수입니다. 그러면 이 차이값을 보라는 얘기죠. 가장 큰 값, 그러면 11시 맞습니다. 디귿, 자, 업무 완료 민원수입니다. 앞에서는 방문자죠. 여기는 업무 완료자입니다. 자, 업무 완료자는 앞 시간대 2월 플러스 방문자 마이너스 다음 시간대 2월이죠. 그래서 이 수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업무 완료자는 어떻게 찾느냐? 자, 처음에 시작 제로죠. 10명 방문했습니다. 2월이 7명입니다. 그러면 업무 완료자는 3명이죠. 자, 여기 더하면 22에서 11을 빼면 10명이죠. 여기 더하면 26입니다. 1 하나 빼면 15죠. 그래서 13이 아니라 15죠. 틀렸습니다. 리을 12시 정각까지 민원 업무 완료한 민원인들 13시 직후부터 완료한 민원들보다 적다. 이걸 판단하라 그러는데, 자, 여기서는 39 빼기 11이죠. 자, 여기서는 43 더하기 1입니다. 넘어왔기 때문에 1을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하면 이게 더 크죠. 그래서 맞습니다. 답은 니은 리을이죠.